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입니다. 12월 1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백반기행 1회 출연으로 뿌리가 되는 백반의 고장 전라남도 강진으로 떠납니다. 강진은 우리 땅 서남부의 최남단인데요. 백반기행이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방문한 고장입니다. 어찌 보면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의 뿌리가 되는 백반의 고장이 바로 강진입니다. 백반기행과 강진은 그야말로 특별한 인연입니다. 강진은 진짜 남도의 맛으로 유명한 곳으로 백반기행의 1호 신호탄을 쏘아 올린 맛의 고장입니다. 백반의 도시 전라남도 강진의 밥상을 식객과 함께 받는 초대 손님은 강윤성 영화 감독입니다. 영화판을 강타한 스타 제조기 강윤성 감독은 관객수 688만 명이자 역대 청불영화 3위를 기록한 범죄도시와 배우 최민식이 25년 만에 복귀해 화제가 된 드라마 카지노를 연출한 스타 감독입니다. 메가폰을 잡는 족족 모두 흥행하며 성공한 그는 무명 생활만 무려 17년이라고 밝히면서 눈물겨운 성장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식객과 강윤성 감독이 찾은 첫 번째 강진 맛집은 강진군 마량면 마량리에서 강진 백반으로 유명한 마량항 맛집 가우도 수라상입니다. 이 집은 마량항 항구 앞에 늘어선 먹거리 골목에 있는데요. 된장 물회가 유명하고 강진 바다에서 갓 잡은 신선한 생물만 취급하는 곳입니다. 마량항이 밑에 있어서 모두 식재료는 국내산만 취급을 합니다. 이곳에서 두 식객은 강진의 겨울바다 백반 정식을 주문했는데요. 백반의 기본찬으로 12월부터 2월까지 제철인 파래무침, 홍합두부탕, 새우 무나물, 생굴무침, 전어 밤젓, 우럭 쏨팽이 잡어조림, 굴 미역국 등 알찬 반찬 10가지가 백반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반찬 하나하나가 입맛에 딱 맞아서 인기가 많은 집인데요. 가격도 1인 9,000원, 착한 가격입니다. 매일 달라지는 국과 반찬들은 주인장이 직접 만든다고 하는데요. 그 정성이 맛에서 그대로 느껴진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초장 손님도 받는 집인데요. 초장 손님은 갓 잡은 싱싱한 횟감을 사와서 상차림비만 내고 먹는 손님을 말합니다. 아침에 공수한 제철 보양식 굴과 양념을 뚫고 나오는 바다의 향이 두 식객의 입맛을 사로잡았는데요. 굴 미역국은 진하지 않지만은 깊은 국물 맛에 먹을수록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생물이라 그날그날 가격이 다르다 보니까 경매장을 가지 않으면 원하는 걸 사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경매장에서 신선한 해물을 구입한다고 합니다. 해산물로 차린 진짜 배기 바다백반, 강진에서 찾은 진짜 바다백반입니다. 두 식객이 찾은 두 번째 강진 맛집은 강진군 강진읍 동성리에서 홀로 시간이 멈춘 듯한 한옥으로 강진의 hot place 도반 사찰 음식점입니다. 도반은 강진의 hot place로 사찰 음식 대가 백련사 홍승 스님이 음식을 만들어 내놓는데요. 유구한 역사를 가진 내림 사찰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정갈하고 담백한 웰빙 음식의 대명사 사찰 음식은 요리이기에 앞서서 예술 작품 같습니다. 이 집은 강진 오감통시장 안 공연장 바로 옆에 멋스러운 한옥인데요. 디귿자로 지어진 한옥 마당에 정갈한 항아리들이 운치 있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치 큰 종갓집 같은 느낌입니다. 보통 강진하면 남도답사 1번지로 상다리가 부러지는 강진 한정식을 떠올리는데 사찰 음식은 색다른 체험일 수밖에 없습니다. 도반의 사찰 음식은 건강식입니다. 육류를 사용하지 않고 향이 강한 오신채, 마늘, 파, 양파, 달래, 흥거를 사용하지 않는 비건 밥상입니다. 순수 채식이면서도 식물성 식품의 다양한 배합과 조리 가공을 통해서 창조해낸 독특한 맛이 있습니다. 코스 요리로 구성된 사찰 음식은 먼저 우엉잡채, 수삼냉채, 표고버섯 탕수, 가지 새싹전, 호박전 등 1코스 요리 5품이 차려졌습니다. 다시마 버섯 육수로 맛을 낸 우엉과 당면 풋고추가 투박하게 생긴 우엉 잡채와 참기름 소금에 밑간을 한 뒤 전분을 묻혀 표고버섯을 5분간 튀겨서 수제 매실 소스와 간장 소금 전분으로 만든 소스를 뿌려 나오는데 간이 딱 맞아서 계속 당긴다고 합니다. 가지 새싹전은 가지를 길게 편으로 썰고 가지의 식감을 살리기 위해 기름에 부친다고 합니다. 가지를 식힌 다음에 새싹을 넣고 말아서 가지 새싹전을 만들어 내는데요. 사찰 음식의 중요한 부분인 기름은 채소로 부족한 지방을 기름으로 섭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홍승 스님은 사찰 음식은 굉장히 과학적이라고 합니다. 어떤 재료와 어떤 재료가 잘 어울리는지 보고 향의 조화로움까지 고려한 재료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각 재료의 성질, 향이 어우러진 균형 식단이라고 합니다. 자연의 맛을 살린 웰빙식의 원조가 사찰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발나물, 연근 전찌개, 우레 장아찌, 두부조림, 오신채 없는 사찰김치 등 반찬 7가지와 온몸이 개운해지는 깔끔한 표고버섯 뭇국이 밥과 함께 차려집니다. 이 코스 한상인데요. 세세히 느껴지는 각 재료의 맛입니다. 후각이 아닌 혀의 감각만의 미각에 집중해서 건강까지 더한 사찰식 백반입니다. 식객과 강윤성 감독이 찾은 세 번째 강진 맛집은 강진군 강진읍 동송리에서 강진 토박이라면 누구나 아는 33년 시장 노포 순심이 할매 보리밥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8,000원 보리밥 단일 메뉴인데요. 외관이 허름한 가게는 안으로 들어가도 노포 냄새가 물씬 느껴지는 집입니다. 정겹고 뭔가 친근함이 있는 집인데요. 단일 메뉴와 자리에 앉으면은 사람 수대로 알아서 나옵니다. 2층 탑을 쌓은 반찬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기본찬 한 상이 차려집니다. 자그마치 33년간 지켜온 한상 차림입니다. 산에서 직접 뜯어 무친 21가지 산나물 찬과 여기에 감칠맛을 더하는 고추장, 토화장, 게장 3종까지 상다리 부러지는 반찬 가지수가 나오는 순심이네 할매 보리밥 식당입니다. 장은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며 쟁반채 놓지 않고 일일이 줄을 맞춰 반찬을 정렬합니다. 그것도 찬 색깔에 맞춰 상을 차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엔 식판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반찬만 총 21가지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총 21가지 반찬과 푸짐한 보리밥을 포함한 식사 가격이 8,000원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들깨에 볶은 고소한 토란대 나물은 질기지 않고 부드럽고 도라지 무침은 사포닌 때문에 쌉싸래하면서 매콤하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더욱 아삭한 식감입니다. 반찬 21가지가 있기 때문에 골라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 짜면은 반찬 맛을 다 보지 못하는데 균형 잡힌 간의 세기를 갖춘 반찬들이라고 합니다. 보리밥의 활용 점정은 비빔밥입니다. 주인장은 주방에서 직접 짜낸 참기름을 가져와 비빔밥에 둘러줍니다. 각각 들깨와 멜장, 멸치장으로 버무린 나물 군단으로 비벼진 비빔밥은 생채소가 드문 겨울에 든든한 영양식이라고 합니다. 적은 양으로도 요리 맛을 올리는 게 참기름입니다. 보기만 해도 푸짐한 한 끼로 진짜 꿀조합입니다.
보통 반찬은 싱겁게 조리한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짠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21가지 나물 반찬을 만드는데요. 그야말로 어머니의 손맛과 사랑이 가득한 백반입니다. 엉겅퀴 된장국도 진국입니다. 된장국은 계절에 따라 달라지는데 봄에는 쑥국, 겨울에는 엉겅퀴국이 나온다고 합니다. 강진식 묵은지의 비밀은 청각이라고 합니다. 전통의 강진 스타일은 돼지고기 묵은지라고 하는데요. 돼지 앞다리살을 잘게 썰어서 마늘을 넣고 볶은 다음에 김치소에 돼지고기를 넣는다고 합니다. 김치가 발효되면서 고기의 단백질을 분해하는데 단백질이 분해되어 글루타민산을 생성해 감칠맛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손에서 손으로 전해진 내림 음식인데 남도의 음식 문화가 응집된 유산이라고 합니다. 사람 냄새가 가득한 진짜 엄마의 밥상입니다. 이런 맛도 내년에는 장사를 그만둔다고 합니다. 주인장 할머니가 몸이 아파서 더 이상 장사를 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 전에 부지런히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강진 시장 노포 순심이 할매 보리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